각 타입별 면도기의 특징과 어떤 걸 사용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거는 세 가지 타입의 면도기고요. 반자동, 오픈식, 스트레이트, 이 세 가지 타입의 면도기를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반자동 방식의 날교환이 되는 제품을 보겠습니다.
반자동 방식의 아키즈 면도기입니다. 이쪽 부분에 버튼이 있는데 이거를 위로 올려주면 이게 날 교체하는 부분이 알아서 열립니다. 그래서 이 홈 부분에 끼워서 이 날을 맞춰서 그냥 올려주면 이렇게 손쉽게 교체를 할 수가 있고, 이 제품의 장점은 이 양날을 굳이 반절로 쪼개지 않아도 이렇게 넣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, 제가 생각하는 개인적인 단점은 이 양날을 끼우기 위해 만든 이 넓은 면적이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불편합니다. 이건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이게 조금 날 부분이 굵은 게 조금 불편했습니다. 그래서 정교한 작업이 조금 불편해요.
다음은 오픈식으로 날교환을 할 수 있는 면도기를 보겠습니다.
오픈 형식의 파커 면도기입니다.
오픈 형식의 면도기는 날 교체하는 것이 번거로워서 손이 조금 잘 안 가는 편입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자주 사용하고 가장 좋아하는 스트레이트 방식의 면도기입니다.
일자 형식의 스트레이트 면도기입니다.
일자 형식의 면도기는 날 교체하는 것도 쉽고 특별한 단점이 없는 면도기입니다.
이런 면도기에 쓰는 그 교체 날은 제가 여러 개 써봤는데 도르코 날이 가장 좋고 예리합니다. 다만 도르코 날이 엄청 예리하고 날카롭기 때문에 좀 초보자분들은 좀 조심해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. 도르코 날은 이 양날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반절 쪼개서 사용해야 합니다.
도르코 날 반절로 쪼개는 방법입니다. 그냥 이 그림대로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그냥 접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접어서 그냥 하면 이게 안쪽을 보면 이렇게 쪼개져 있습니다.
이 세 가지 타입 면도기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면도기는 스트레이트 방식의 면도기입니다. 스트레이트 면도기를 선택하실 때는 무거운 제품보다는 가벼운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. 무거운 제품을 선택하시면 사용하는데 조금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. 되도록이면 가벼운 제품으로 선택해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무거운 것보다는 가벼운 면도기를 추천드립니다. 제가 이런저런 제품, 무겁고 가벼운 거 다 사용해보고 느낀 점은 가벼운 스트레이트 타입의 면도기가 가장 쓰기 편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이것저것 사면서 쓸데없는 돈 쓰지 마시라고 영상을 제작한 겁니다. 사실 고가의 제품도 필요 없고요. 이 shaving gel을 사면 사은품으로 주는 그런 면도기, 스트레이트 면도기가 있거든요. 저는 그게 제일 쓰기 편하더라고요. 일자 형식의 가벼운 면도기를 선택하시면 큰 불만 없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